우리는 한 50m 걸어가면 좀 쉬어야 돼요. <laughs> 근데 저쪽 차 댄 데서부터 여기 들어가려고 하니까 거반 한 300m는 걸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제가 루어 낚시에 입문하게 된 얘기? 너무 개인적인 얘기인가? 제가 20대 중반에서 후반 넘어갈 때였을 거예요. 아마 26인가 27인가. 예. 그때쯤 처음 이제 루어 낚시를 이제 접하게 됐는데, 저수지에서 제가 이제 자주 가는 그런 저수지가 있었어요. 그 저수지에서 이제 대낚을 하고 있었죠. 근데 자꾸 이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자꾸 저 있는 쪽으로 던지는 거예요. 제 찌 있는 쪽으로 자꾸 던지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때 한바탕 싸웠어요. 예, 뭐 하는 거냐고. 그건 대판 싸우고 다음 주에 가서 또 낚시하고 있는데 와서 또 던지는 거예요. 아니, 이제 그러다가 정이 들었어요. 예. 그때만 해도 저도 마찬가지로 자꾸 이제 붕어를 잡아먹는 배스다. 잉어의 씨를 말리고 붕어의 씨를 말리는 배스다. 이렇게 해서 굉장히 조금 안 좋게 생각을 했죠. 그러면서 이제 루어 낚시라는 거에 대해서 처음 봤어요. 이거는 보통 우리가 민물에서 쓰는 원투 낚시대랑은 또 틀리고 굉장히 또 가늘고, 그분이 이제 저한테 이제 <clears throat> 한번 루어 낚시 같이 하시지 않으시겠어요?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귀가 솔깃하잖아요. 도대체 저건 뭐야? 이러면서.
붕어 낚시도 재미있고 루어 낚시도 재미있고 이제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된 거죠. 저도 이제 그런 대물 낚시를 했다 그랬잖아요. 대물 낚시 할 때 대부분 새우나 그런 참붕어류를 많이 쓰잖아요. 예. 이제 배스에 대한 그런 오해가 풀리는 계기가 된 거죠. 배스가 먹는 건 진짜 극히 일부입니다. 예. 저도 이제 붕어 낚시를 워낙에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배도 얼마나 많이 따봤겠어요. 예. 그러면서 이제 그 위를 갖다가 이렇게 맨날 열어보고 하면 진짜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예. 그런 참붕어류서부터 해서 새우, 민물 새우 정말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그걸로 낚시를 하지. 대물 낚시를. 그러면 배스를 미워만 할 게 아니구나 라는 것 갖다가 처음 느낀 겁니다. 가물치, 빠가사리, 메기. 그거 낚시할 때 뭘로 해요? 맨날 우리 이제 조그만 붕어 잡아갖고 피라미 잡아서 그런 걸 갖다가 미끼로 해서 낚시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오해가 풀리면서 이제 그 형님들하고 이제 좀 친해졌죠. 어떻게 보면 배스가 싫어서 루어 낚시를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때를 갖다 이렇게 곰곰이 찝어보자면 도대체 배스 낚시가 뭐야? <laughs> 그것이 알고 싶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예. 괜히 힘들게 무거운 낚시 가방 안 들고 다녀도 되고.
그 웜 한 봉다리 얻기도, 구하기도 힘들었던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. 막 고무장갑 잘라서 웜 만들고, 그런 저수지 있으면 저수지 가서 뭐 포포라든가 minnow 하나 주스면은 너무 너무 좋았고, 이제 그런 시절이죠. 아, 그게 벌써 한 20년이 지났네. 예. 상황에 따라서는 대낚도 하고, 또 평소에는 조금 시간이 힘들다 보니까 루어 낚시를 좀 많이 하게 되고, 이제 그렇게 되죠. 근데 고기가 너무 없다. 입질이 너무 없는데? 이 자리도 어지간하면 한 마리, 두 마리 붙어있는 자리인데 보고만 있는 거니. 쳤어. 쳤어. 분명히 쳤어. 치고만 말았어. 있어요. 이거 바로 발 앞에 한 마리가 있어요. 사이즈는 뭐 가늠을 못하겠고 한 마리가 있긴 있습니다. 계속 고패질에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데 퉁 치네. 신경질 난다 이거지. 바람도 많이 안 불고 물도 장판이고 해서 쉬고 있는데 왜 자꾸 건드려 이거지. 여기서 안 나오면은 조금 실망인데, 오늘 또 저녁 낮에도 누가 왔다 갔나? 왜 이렇게 없지 고기가? 앞에다 쳐서 한번 사면을 한번 긁고 와봐야지.
쳤어. 쳤어? 어? 어? 물고 있어? 물고 나한테 오는 거야? 나한테 오는 거야? 그렇지. 그렇지. 아이. <laughs> 아, 입질 진짜 까다롭네. 아이. 자, 이제 후라시를 잠깐 포인트 좀 떨어져서, 자, 예쁜이 배스. 아유, 옆에 간신히 걸렸어요. 아유, 아, 짜치지만, 고맙다. <laughs> 아, 잉어들은 겁나게 뜁니다. 아. 어? 물었어! 샤. 아, 제가 얘기했던 대로, 저기 턱 넘어오는데, 예, 떨어지자마자 받아 먹었는데, 얘 배스 맞아? 지금 긴데, 얘가? 하하, 강준치. <laughs> 아, 강준치였어요. 아이씨. 가만있어, 임마. 얘는 좀 특단의 조치를 좀 해야 됩니다. 아, 일단 좀 더 풀고. 어차피 뭐, 채비 바꾸기로 했으니까. 아, 자, 얘를 만질 순 없고. 아, 이거 톡톡 치던 게 얘였나봐. 아이, 얘였나 봅니다. 알아서 가라. 야, 절로 들어가. <laughs> 나오지 말고. 야, 절로 가. 넌 내가 만질 수가 없다. 자, 살려줄게. 가라. 그렇지. 야, 나오지 말고 가라고. 가, 임마. 으. 아, 위에 있네, 위에. 보이시죠? 예, 여기. 쉽게 안 가고 있어. 빨리 네 살길 찾아서 가라. 자, 절로 가, 절로. 절로 가.
아, 그렇게 배가 고팠니? 어? 가라고, 제발. 가라고. 제발 가라고. 아주 가라고. 여기 빛이 있어서 안 가나 본데. 예. 얘네들이 빛도 좋아해. 간다. 간다. 생각보다 밤에 잘 안 나오네. 애들이 새벽에 잘 나오려고 밤엔 자나 봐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방랑자였습니다.